쫙. 완전 딱딱한 쑥개떡 만들어 놓은 거 냉동실에 보관해 놨던 건데요. 요거 오늘 비도 오고 쑥개떡 맛있게 쪄서 먹어보겠습니다. 물이 끓으면 면보를 깔고 떡 하나씩 올려요. 팔팔 끓는 물에 7분 정도 쪄주었습니다. 7분이 지났는데요. 익었는지 볼게요. 와, 요 정도가 지금 색이 가장 이쁘면서 맛있을 때예요. 익었어요. 불을 끄고, 아, 색깔 참 이쁘죠? 이렇게 건져냅니다. 베란다인데 이렇게 약간 식을 때까지 두겠습니다. 한 김 나간 거 이제 참기름 발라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볼게요. 한여름에 먹는 봄철 쑥개떡 냉동 보관해놨다가 이렇게 쪄 드시면 아주 맛있는 별미가 됩니다. 맛있다.